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머리도 깎고 오고 옷도 갈아입고 왔는데 그 이유는 뒤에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laughs> 그 뒤에 시간만 2시간 반 되는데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액질을 제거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운데 그 방법으로서 발효를 이용하는 겁니다. 발효라는 것이 커피 풍미, 커피 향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커피 가공 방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면은 washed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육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수조에 담궈서 미생물들이 이 안에 있는 점액질들을 갉아먹을 수 있게 한다. 허니 같은 경우에는 이 과정 중에서 수조에 담궈 놓는 과정이 제거된 거예요. 내추럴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과육을 제거하고 수조에 담아두는 과정이 없죠. 그대로 바로 체리 통째로 이제 African bed에 올려둡니다. 앞에서 다룬 내용들이 이제 클래식한 가공 방식들인데 요즘에는 이런 발효라는 게 점액질을 제거하기 위한 발효가 커피 풍미 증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라는 점을 착안을 해서 다양한 <laughs> 왜 웃는 거예요? <laughs> 다양한 프로세스들이 나타났죠. 대표적인 프로세스가 이제 무산소 발효라는 이름의 커피, 이제 anaerobic process가 나왔죠. 가끔 종종 보면은 이제 뭐 anaerobic, anaerobic은 좀 양반이야. 근데 anaerobic, anaerobic은 뭐야 진짜. 아노아 <laughs> 진짜. Anaerobic도 없는 말이고 anaerobic입니다. 알죠? 그거 반대말이 aerobic이에요. 알죠? Aerobic. Aerobic. 그 aerobic이 우리가 숨을 쉬면서 운동하기 때문에 aerobic이란 말이에요. 반대말이 anaerobic이에요. Anaerobic. 그럼 무산소 발효 가공 방식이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한 2년, 2, 3년 전부터 우후죽순처럼 비 온 다음 날에 대나무 아가들처럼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친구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요즘 이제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프로세스들을 보면은 무산소 발효 그런 이름도 있고, carbonic maceration, 영어로 하면은, 프랑스로 발음하면은 carbonique macération, 그죠? 그리고 뭐 저온 발효라든지 또는 젖산 발효, 이스트 발효, 가향된 커피다 그래서 flavored 커피라고도 하고. 근데 이런 커피들이 어떤 식으로 가공이 되는지 한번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탄산침용이 이제 carbonic macération인데 그게 어떤 방식인가 하면은 와인에서부터 넘어온 방식입니다. 침용이라는 단어는 참고로 그 maceration, 영어로 하면은 침용은 이게 담구다 뭐 이런 뜻이에요. 원래 이제 carbonic macération 같은 경우에는 포도를 수확을 하죠. 그러면은 그 포도를 이것도 사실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탱크에다가 포도를 통째로 집어넣습니다. 통째로 집어넣는데 뭐 이 탱크는 가장 이상적인 거는 스테인레스예요. 왜냐면 스테인레스 같은 경우는 반응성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음식 같은 것들을 보관할 때라든지 또는 사실 이 안에서 이제 많은 이제 이상한 물질들이 발생을 할 텐데 그 친구들을 가장 변질이 없이 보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테인레스가 가장 많이 원래 쓰입니다. 스테인레스 종류가 되게 많아요. 실제로 녹이 쓰는 스테인리스라는 이름이 스테인이 녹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녹이 없다 그래서 스테인리스예요. less가 없다 이런 거라서. 그래서 녹이 들지 않는 건데 스테인리스 철도 이제 종류가 많아서 어떤 걸 막 좀 쓰다 보면 막 녹 쓰는 것들도 있고 아무튼 그래요 막. 근데 좋은 걸 씁니다. 그게 가장 바람직해요. 그래서 썼어. 그 다음에 이제 포도를 넣어요. 포도를 넣고 탱크를 닫으면요, 그 빈 공간 사이에는 여전히 산소가 있어요. 근데 산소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산소를 이용한 발효를 하겠죠. 근데 산소를 이용하는 발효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흔히 하는 발효에서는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무산소 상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CO2라든지 또는 질소가스라든지 이산화탄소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이제 이 안에 있는 기체들을 다 바깥으로 빼내는 거죠. 탄산으로 가득 채웠다 해서 이제 carbonic maceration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종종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만나곤 해요. CO2 안에 O2가 있는데 이것도 산소 아니냐. 근데 아니에요. 아무튼 그러고 나면은 이제 안에서부터 이 포도 껍질 바깥쪽에 붙어 있는 이 미생물들이 막 호흡을 해요. 호흡이라는 게 산소를 소모하는 호흡이 아니라 무산소 호흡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만들어지겠죠. 알코올도 만들어지겠고, 포도 같은 경우에는 와인은 애초에 그런 알코올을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다양한 풍미를 증진시킬 수 있는 물질도 만들어지겠고 하는 과정에서 이 친구들이 빵 하고 터져요. 이 포도 알갱이들이. 왜냐면은 화학 반응을 하다 보면은 CO2가 발생을 해요, 자체적으로도. 그러면서 이제 포도 알갱이들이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이제 빵 하고 터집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그게 과즙이 되는 거죠. 포도 과즙. 그럼 포도 과즙이 쭉 차요, 이렇게. 그럼 그거를 이제 슥 빼내면은 그게 carbonic maceration된 와인이에요. 근데 이거를 커피에 응용했다라는 거죠. 근데 커피가 응용한 것은 포도 알갱이를 통째로 집어넣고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만들어진 과즙을, 빵 터진 과즙을 쭉 짜내렸다, 이런 거를 응용한 건 아니고, 이 중에서 이제 커피 가공 방식이 차용한 거는 이거예요. 산소를 차단하는 방법만 차용을 한 겁니다. CO2를 넣어가지고 내부에 있는 산소를 뺐다. 그러니까 이 부분만 가지고 이제 carbonic maceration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와인에서 사용하는 프로세스를 착안했다 라기에는 약간 마케팅적인 요소가 조금 강해. 물론 그 사람이 이제 악의적으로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이거 와인에서 사용한 프로세스를 적용한 겁니다 라고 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도 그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했을 거야. 근데 CO2를 집어넣어서 산소를 빼냈다. 그거 외에는 와인에서 써먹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와인 프로세스를 썼다고 해서 와인 맛이 나는 건 아니에요. 정리하자면 탄산 침용법은 와인에서 흔히 사용하던 방법을 착안을 한 건데 핵심은 요거다. 요 그림 뭐냐면 스테인리스 통에다가 체리를 가득 집어넣고 CO2를 불어넣어 가지고 이 안에 있던 산소를 다 빼냈다. 이래가지고 산소를 차단하고선 발효를 시켰다라는 겁니다. 지금 요즘 유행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세스들을 우리가 너무 프로세스가 너무 많아서 이게 뭐가 뭔지를 하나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대단하진 않지만 핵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우리가 아까 전에 스테인리스 통을 사용한다고 했었는데요. 모든 무산소 발효가 스테인리스 통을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스테인리스 통을 사용하면은 좋겠지만 뭐 너무 많이 쓰면 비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플라스틱 통을 쓰기도 하고 어떤 데는 비닐봉다리를 쓰기도 해요. 그냥 비닐봉다리에다가 커피채를 막 넣고 묶었으니까 안에 공기가 없죠. 그러면 무산소다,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무튼 그 뭔가 통이 준비되어 있다면 뭐 그 비닐이든 뭐 플라스틱이든 스테인리스든 통이 준비되어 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이제 체리를 집어넣는데 통째로 집어넣을 것이냐 아니면 과육을 pulping을 하고 집어넣을 것이냐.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예, 과육을 제거하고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parchment 상태로 집어넣는다는 건데 점액질 상태로. 근데 어떤 곳들은 그 체리 껍질을 이렇게 벗겨냈잖아요. 벗겨낸 체리 껍질을 다시 집어넣는 데도 있어요. 왜냐면 그 과육 안에 당분이 많기 때문에 미생물들한테 그거 갉아 먹으라고 먹이로서 주는 곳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곳들은 제가 예를 들어서 까뚜라라는 품종을 가지고선 프로세스를 하려고 까뚜라를 담아놨어요. 근데 까뚜라를 일단 과육을 제거하고 집어넣습니다. 과육을 제거하고 집어넣는 이유는 과육을 제거하고 나면은 조금만 침투하면은 씨앗이죠. 그러니까 씨앗에 영향을 주기 되게 쉬운 구조예요. 지금부터는 과육을 제거한 순간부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과일 같은 경우도 우리가 가만히 껍질 상태로 냅두면은 오래 보관할 수 있지만 잘라놓고 나면은 바로 갈변 시작하죠. 그렇죠. 바로 상하기 시작하잖아요. 똑같이 과육을 제거하고 나면은 내부까지 어떤 미생물들이 침투하기가 용이해지죠. 그렇죠? 그런 상태를 만드는 목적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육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예시로 제가 까뚜라를 얘기했잖아요. 근데 까뚜라를 과육을 제거해 놓고 그 탱크 안에다가 게이샤의 과육을 집어넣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게이샤 과육은 맛있거든요. 그러면은 게이샤의 과육을 집어넣거나 또는 되게 잘 익은 되게 당도 높은 그런 과일, 체리, 커피 체리의 과육을 집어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미생물이 어떤 발효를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혹은 또는 그 체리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O2를 집어넣을 것이냐 말 것이냐, 뭐 CO2를 대체할 수 있는 것에는 질소가스도 있겠습니다. CO2나 또는 질소 같은 경우를 사용하는 이유는 반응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생물들이 이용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CO2를 집어넣거나 질소를 집어넣어서 이제 산소와 차단을 시키는 거죠. 이게 이제 무산소 핵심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미생물을 넣는 것도 있고요, 안 넣는 것도 있어요. 미생물이라는 거는 발효의 주체죠. 근데 커피 체리에는 기본적으로 그 현재 자생하고 있는 커피 그 효모들이 있어요. 자생하고 있는 효모들이나 박테리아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발효의 주체인데 그 친구들이 발효를 많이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생물을 추가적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미생물을 굉장히 특수한 미생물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현지에서 자생하고 있는 미생물을 채집해가지고 키워가지고서 집어넣을 수도 있겠죠. 그냥 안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고, 안 집어넣는다는 거는 기존의 커피 체리에 붙어있는 효모들만 사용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미생물을 넣었을 때 뭐 효모 종류를 넣을 것이냐 아니면 박테리아를 넣을 것이냐, 뭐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큰 틀에서는 비슷비슷한 건데, 또는 인위적으로 뭐 젖산균을 넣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초산균을 넣는 경우는 적지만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맥주 효모를 넣을 수도 있고 와인 효모를 넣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미생물에 따라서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미생물에 따라서 만들어내는 풍미가 달라요. 향미 물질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미생물을 넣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커피의 향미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안 달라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 했으면 거의 대부분 온도 제어를 합니다. 왜냐면 발효를 할 때 있어서 온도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미생물들이 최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온도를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뭐 약간 이거 복잡하긴 한데, 어떤 효모는 예를 들어 36.5도에서 가장 활발해요. 정확하게는 그 효모가 가지고 있는 효소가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온도이기도 해요. 또는 어떤 친구는 10도에서, 어떤 친구는 20도에서, 어떤 친구는 40도에서 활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 효모에 맞춰서 그 효모가 잘 활동할 수 있는 온도 레인지를 잘 설정을 해준다면은 그 효모들이 발효를 열심히 할 수 있겠죠. 번식을 하면서. 근데 그냥 내 효모를 집어넣었으면 온도 제어를 안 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온도 제어를 안 해버리면 지네들끼리 막 그 발효를 하겠죠. 그럼 온도가 상승합니다. 온도가 상승하면은 지네들이 활동할 수 있는 온도를 벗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지네들끼리 뜨거워져서 지네들끼리 사멸하는 그런 운명을 맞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온도 제어를 해주는 거 좋고, 또 온도 제어를 해준다는 거는 발효 속도를 제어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발효가 무지막지하게 빠르게 진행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시점에서 끝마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할 때 흔히 하는 말로 우리가 기차에서 달리는 기차에서 007처럼 뛰어내리려고 한다 할 때 내가 정확하게 원하는 지점에서 딱 내리려면요, 기차가 천천히 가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가는 기차는 걸어가도 그냥 내려지잖아요. 근데 엄청 빨리 달리는 기차라면 내가 나 여기서 내려야지 하고 점프 뛰는 순간 이미 막 다른 곳으로 막 지나칠 수도 있어. 뭔 말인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마 그 영어 많이 봤으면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도 제어를 해서 발효 속도를 비교적 천천히 진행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완성이 된 친구들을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은 자연 건조로 이제 햇볕에다 말려둘지, 또는 기계식 건조를 할 수도 있어요. 이제 과르디올라 같은 건조기계, 로스터기처럼 생겼는데 그런 기계식 건조를 이용해서 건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있다. 그러니까 어떤 이름만 딱 보고 얘는 이렇게 했을 거야 라고 단정짓기보다는 핵심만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가공의 이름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이스트 발효한 프로세스다 라고 한다면 그냥 요거 하나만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발효가 과육을 제거했는지 안 했는지, CO2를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온도 제어를 했는지 안 했는지, 마무리를 어떻게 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막 바로 가공 방식 이름들이 막 나오는데 그 이름을 길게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핵심만 말해주는 거거든요. 커피 가공 방식 이름을 보고 너무 단정짓지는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요즘 나오는 프로세스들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